자, 오늘은 볶음우동 하나 해보겠습니다. 볶음우동. 볶음우동 뭐 재료는 역시 우동. 우리 집에 지금 냉동 우동을 한 50봉지인가 40봉지 사놨습니다. 우동을 자주 끓여 먹어서. 우동 그거 해동한 거 2개 하고, 그 다음에 파, 양파, 청양고추, 그 다음에 이거 집에 있는 배추. 꼭 뭐 이 야채에 있는 거 넣으면 됩니다. 뭐 양파하고 뭐 파만 들어가고 다른 건 집에 있는 양배추나 이런 거 적당한 거 넣으면 됩니다. 그리고 액젓, 그 다음에 그냥 간장, 진간장, 왜간장이죠. 그 다음에 설탕, 그 다음에 후추 정도. 뭐 액젓이나 이런 거보다는 그 굴소스 있으면 더 좋는데 저는 뭐 굴소스가 없으니까 이걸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뭐 이거는 뭐 나무젓가락 집에 많아서 이 볶을 때 쓰려고 일단 뺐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물 이제 시작할게요. 처음에 물 이거 2개니까 라면 뭐 1개 반 물 정도 하면 됩니다. 2개까지 필요고 이제 불을 켰습니다. 그리고 나중에 해야 될 그거 후라이팬 한 개 있어야 되고 기름 미리 부어놨습니다. 뭐 양은내비 이런 게 잘 씁니다. 금방 먹고 금방 끓고 할 때 라면 끓일 때 참 좋습니다. 크고 무거운 냄비보다는. 자, 이제 끓으면 우동을 집어넣으면 됩니다. 자, 물을 끓이는 동안 야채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. 자, 지금 카메라 감독은 양유준이하고 저희의 막내 아들입니다. 지금 다른 거 하고 노는데 아빠가 지금 잠깐 소환해 왔습니다. 강제로. 탕수육을 꼬았습니다. 탕수육 사준다 해가지고. 예, 배추 이거는 뭐 대충 뭐 이래 놔하면 됩니다. 가위로 해도 되는데, 칼 조심하시고, 요새 나이 먹고 이 비마 잘 납도 안 합니다. 오래 갑니다. 어릴 때는 금방금방 막 다음날 바로 묻어보고 나와본데, 고추는 뭐 가위가 편하겠죠. 뭐 다른 건 다 가위가 편합니다. 자, 가위로 나중에 직접 바로 넣고, 그 다음에 양파 이 촉이 좀 나왔습니다. 그럼 뭐 쓰는 데는 지장 없죠. 큼지막하게 합니다. 이거 볶을 때 이거 뭐 야채가 막 엄청 작아지기 때문에 그냥 큼지막하게 몇 도막 이렇게 냅니다. 이거 반만이 되겠네요, 이렇게. 자, 야채 준비 뭐 벌써 끝났습니다. 근데 물이 아직 안 끓네요. 아, 이거 파도 좀 서리.
커야 됩니다, 이거. 일단. 자, 깨나 해놔, 뭐, 이거 보면 뭐, 없어질 뿐입니다. 붙어갖고. 자, 이제 또 일단 야채 준비 끝. 야, 물이 이제 끓어오르락 하네요. 야, 우리 카메라 감독 고생하고 있습니다. 아내한테 찍어달라 했는데, 입이 툭 튀어나와가지고, 귀찮아서 안 해줘서, 우리 막내 아들이 않았습니다. 원래 빨빨 끓을 때 넣으면 되는데, 지금 뭐, 넣어보겠습니다. 끓기 시작했으니까. 조심해서 넣습니다. 물 튑니다. 그리고, 이게 미리, 이, 소꼬리가 이게 뭐지, 이거? 이것도 준비해놨습니다. 이게 다 끓고 나면 넣어야 됩니다. 제가 다 물 빼야 되니까. 자, 또 이게 끓을 때까지 기다려줍니다. 끓고 나서 뭐, 한 30초, 1분, 좀 퍼진 거 먹고 싶다. 한 2분. 쫀득한 쫀득한 거 먹고 싶다. 한 1분. 그 쫀득한 거 먹고 싶다. 30초. 이렇게 하면 됩니다. 이 우동이 냉동 우동이기 때문에 잘 안 퍼지고 참 맛있습니다. 우동끼리도 맛있고. 야, 이제 끓고 있습니다. 자, 예, 끓으면. 야, 제가 물을 좀 많이 넣어도 이보다 물 훨씬 작게 넣어도 됩니다. 왜냐, 국물 먹을 게 아니기 때문에. 전기가 아니고 가스비도 아끼고, 물 조금 하면 빨리 끓겠죠. 일단 끕니다. 자, 이제 이거 식혀야 됩니다. 식히는 것보다 물을 빼야 되겠죠. 오. 자, 김이 막 나죠. 이거 놔두면 됩니다, 그냥. 냄비도 이제 필요 없고. 자, 이제 후라이팬에 야채를 볶기 시작하겠습니다. 미리 볶아뒀는데, 제가 기름은 식용유 한 네다섯 숟가락 넣었습니다. 네다섯 숟가락. 자, 좀 달가줍니다. 후라이팬이 좀 작고 오래됐는데, 이거 말고 세간이 너무 큽니다. 그래서 제가 뭐 후라이팬 더럽다고 여기도 안 써줬습니다. 오케이. 낡은 후라이팬에 하겠습니다. 뭐 다 같이 때려 넣어도 됩니다. 뭐 양파 먼저 넣고 뭐 이래 해도 되고 저래 해도 되고. 아, 고추를 제가 안 했네요. 안 썰었네요. 반은 썰어야 되는데 청양고추입니다. 이거 매운 거. 야, 이거 양이 많아 보이는데 이거면 푹 숨이 죽어갖고 얼마 안 됩니다.
자, 청양고추는 과일 그냥 반천씩 좀 튀겨놓은 겁니다. 요새 청양고추 엄청 비쌉니다. 막 21개 놔두고 3,900원, 4,000원, 그러니까 한 개 한 200원 돈 치죠? 엄청 비쌉니다. 자, 카메라 감독 일로 올 필요 없고 음식을 계속 찍어주세요. 이렇게. 아, 이게 한 개 빠지네요. 자, 환풍기를 켜갖고 지금 잘 안 들립니다, 소리가. 자, 카메라 감독님, 이 요리, 이거 나오게 잘 찍으세요. 왔다 갔다 하지 마시고. 아, 소금 안 뺐네요. 소금을 적당히 치십니다. 한 꼬집 정도 하는 식으로. 나중에 간장으로 다 양념할 거기 때문에. 자, 또 다 익고 나서 면발 넣고 간장 넣으면 됩니다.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살살 일하면 금방 숨 다 죽습니다. 자, 이제 뭐 야채도 거의 다 볶기 갑니다. 너무 볶은 거 먹으시면 덜 볶으시고, 저는 약간 아삭한 느낌이 나는, 왜냐, 지금 우동 넣고 또 볶았습니다. 뭐 기름기 들어간 음식 안 좋아하는 사람은 이런 거 뭐 그냥 뭐 튀기기도 먹지 않습니까? 뭐 누가 뭐 고무줄 튀기도 뭐 튀김하면은 뭐 고무줄을 튀기도 맛있고 타이어를 튀기도 맛있다 하는데 역시 기름기 맛있죠. 뭐 튀기는 게 아니고 그보다 덜 해롭겠죠. 기름 좀 칩니다. 면발에다가. 왜냐, 들끼리 기름 묻는 걸 방지합니다. 자, 여기서 약불로 낮춰줍니다. 아까 야채 볶은 데는 제가 좀 세게 볶고 두 끓여 볶았는데, 자, 여기 이제 양념을 넣어주면 됩니다. 저는 뭐 대충 넣습니다. 액젓 좀 이렇게 뿌리고, 뭐 한 숟갈 정도 되겠죠. 액젓 한 숟가락. 조절 잘해야 됩니다. 난 짜보면 골치 아픕니다. 싱거우면 더 넣을 수 있고 짜보면 골치 아픕니다. 간장, 왜간장입니다. 왜간장 한 숟가락, 액젓 한 숟가락입니다. 그리고 설탕 반 숟가락 정도. 자, 간장 양념을 좋아하시는 분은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 뭐 후추만 조금 치고 드시면 되고, 저희는 고춧가루 조금 들어간 걸 좋아하기 때문에 저는 고춧가루도 좀 치겠습니다.
아들이 웃음 찍으면서 막 웃어서 하고 있습니다. 카메라 감독님 웃지 마세요. 요리가 장난입니까? 웃지 마세요. 자, 고춧가루를 저는 좀 넣겠습니다. 잠깐만. 어우, 큰일 날 뻔했네요. 제가 놓치고 않는 게 있습니다. 고춧가루도 고춧가루인데 꼭 들어가야 돼. 마늘을 안 넣네요. 마늘 한 반 숟가락 넣어야 되는데, 아, 큰일 날 뻔했습니다. 마늘 반 숟가락. 마늘은 꼭 넣어야 돼. 다진 마늘 반 숟가락 넣었습니다. 또 나중에 왜 안 넣나 하면 안 됩니다. 까먹고 큰일 날 뻔했습니다. 또 카메라를 갖다 대니까 약간 쫄았네요. 고수도 이래 쫄입니다. 뭐 물기 자작한 거 좋아하면 여기다 물 조금 넣어도 됩니다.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자, 저희는 여기다가 고춧가루 좀 넣고, 이거 참고로 청양고춧가루입니다. 발갛게는 안 합니다. 원래 이게 양념이 발간 양념은 아니고 고춧가루 요 매운맛이 좀 풍기면 다 좋습니다. 아까 청양고추도 넣었지만 저번에 이렇게 제가 먹으려고 했는데 옆에 아들하고 와이프가 젓가락 들고 떨어붙어 갖고 저는 거의 못 먹습니다. 그래서 오늘 한번 해보려고 이렇게 합니다. 비도 오고 봄비가 싹 내리네요 지금. 자, 비주얼적으로 좀 맛있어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이제 마지막으로 후추를 치고, 자, 이제 밥그릇 세팅해야 되니까. 아, 양유준 맛있겠습니까?
네.
아, 밥그릇 큰 게 안 비는데 어디로 빼는 겁니까? 아, 이거 빼면 이거 다 들어가겠지. 자, 이제 불을 끄고, 자, 다 된 거 접시에 부어보겠습니다. 이야, 이거 접시 작은 거 아닌가 모르겠습니다. 꽉 차겠습니다. 오, 이야, 맛있겠습니다. 자, 볶음우동 완성입니다. 자, 이거 들고 갑시다.
자, 식탁에서 딱 접시에 세팅된 볶음 우동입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 카메라 감독님 고생했습니다.